정호성 시인의 슬픔이 택배로 왔다는 유명한 시집이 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아름다운 시이고 가슴 뭉클한 시인지 모릅니다. 우리 모두에게 슬픔은 운명적으로 필연적으로 찾아온다는 것이죠. 그렇지만 오히려 자신이 당한 슬픔을 넘어서 자신이 사는 날까지 슬픔을 당한 자를 위로해주는 삶을 살자고 이런 역설적 제안을 써주신 시인, 대단한 시인이죠. 여러분, 슬픔만 택배로 오는가? 아니지요. 우리 그리스도인에게는 감사가 반드시 택배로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기쁠 때만 찾아온 것이 아니에요. 슬플 때도 불행할 때도 찾아와요. 일이 형통할 때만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불통할 때에도 여러분, 감사가 택배로 찾아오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말씀하지 않습니까? 어떤 일이 있어도 범사에 감사하래요. 크고 작은 일에도 모든 일에 감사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당한 슬픔도 어떻게 해석하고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감사의 원천이 되고 밑거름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어떤 사람에게 감사가 택배로 오느냐? 첫째로 감사하는 쪽으로 생각을 많이 하면 감사가 택배로 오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가 영어로 뭔 줄 아세요? Thank. 근데 이게 어디서 나왔느냐? Think에서 나온 겁니다. Think. 생각을 감사적으로 곰곰이 많이 하다 보면은 우리 속에서 여러분 감사가 택배로 오게 되어 있다니까요. 여러분, 두 번째로 무조건 기뻐해야 돼요. 오늘 성경에 항상 기뻐하라고 있지 않습니까? 기뻐할 수 있을 때 기뻐하는 건 여러분 그건 당연한 기쁨이죠. 그러나 기뻐하지 않아야 할 상황에서, 행복하지 않아야 할 상황에서, 감사하지 않아야 할 상황에서 감사하는 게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의 프레임을 바꾸면 돼요. 여러분, 슬픔이 오고 불행이 오고 나면 반드시 더 큰 기쁨이 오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반드시 여러분 우리가 감사 쪽으로 생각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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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항상 기뻐하고 기뻐하고 기뻐하면 여러분 감사라는 더 큰 열매를 따먹게 되어 있어요. 중국 고사성어에 새옹지마 전화위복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마지막 세 번째로 쉬지 말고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기쁨이 안 생긴다고요? 그러면 그냥 멍해 기도하세요. 기도하세요. 슬픔 중에도 기도하고, 또 불행 중에서도 기도하고, 짜증 중에서도 기도하고, 우울함 중에서도 기도해 보세요. 기도하면 이상하게 나도 모르는 사이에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성령께서 우리 마음을 녹여주십니다. 그리고 행복이라는 택배, 감사라는 택배를 여러분 우리에게 보내주는 거예요. 근데 이 감사가 그냥 오는 줄 아세요? 반드시 은혜를 몰고 옵니다. 반드시 기적을 몰고 옵니다. 기도 응답을 몰고 옵니다. 병의 치유를 몰고 옵니다. 축복을 몰고 옵니다. 아까 받은 슬픔의 택배는요, 감사의 전주곡이고 감사의 서곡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아, 지금까지 살아온 게 은혜고, 아, 지금까지 살아온 게 감사고, 오늘 여러분 이런 감사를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감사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사랑합니다. 아주 많이 축복합니다.